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올바른 다운스윙의 길, 정확한 임팩트를 위해선 오른쪽 어깨의 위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네, 최근 주변 분들 혹은 저한테 레슨 받으러 오는 분들 혹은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해요. 샬로잉 스윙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저한테 직접 레슨 받는 분들의 어, 이런 스윙들 혹은 어, 레슨 영상들을 받아서 보면 과하게 이 샬로잉 동작을 만들면서 들어 눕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잘못된 방법으로 연습을 하다가 샬로잉 한다고 이렇게 오른쪽 어깨까지 낮추면서 오른쪽으로 들어 눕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러면 망하는 거예요. 음, 오른쪽 어깨 위치를 정확하게 지킨 채로 스윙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물론 백스윙이 올라가는 길과 다운스윙이 내려오는 길은 엄연히 다릅니다. 내추럴하게 이 샬로잉이라는 동작이 만들어지는 게 아주 좋은데 너무 샬로잉 샬로잉 하다가 이런 동작, 어, 이렇게 오른쪽으로 들어놓는, 이거는 망하는 거예요. 오른쪽 어깨 위치는 반드시 지켜줘야지 올바른 스윙 궤도가 만들어지고요, 정확한 임팩트를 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누우면 망하는 거예요. 백스윙부터 다운스윙까지 올바른 오른쪽 팔의 움직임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셋업을 하고 takeaway, 백스윙 출발을 딱 했어요. 샤프트가 지면이랑 평행된 위치, 이 위치에선 왼팔보다 오른팔이 위에 위치해 있어야 합니다. 자, 여기에서 백스윙을 점점 진행을 해요. 그러면 양쪽 팔꿈치의 높이가 평행이 되게 되고요. 다운스윙 전환을 할 때는 이 위치에서 왼팔보다 오른쪽 팔꿈치가 더 빨리 밑으로 딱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겁니다. 올라갈 때는 오른팔이 위에 왼팔보다 위치해 있고 평행이 만들어졌다가 내려올 때는 왼팔 꿈치보다 오른쪽 팔꿈치가 슉 이렇게 들어오게 돼요. 슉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 음, 이렇게 움직이는데 하다 보니까 자꾸 샬로잉이라고 더 낮추고 낮추고 해, 해야 되는 것 같아서 막 하다 보니까 이렇게 누워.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알려드린 대로 오른팔의 이런 정확한 위치 속에서 꼭 지켜야 되는 건 오른쪽 어깨.
이렇게 올라가서 오른쪽 어깨는 유지한 채 쫙 이렇게 들어와야지 over the top, 엎어치는 동작 없이 아주 매끄러운 다운스윙 길이 만들어지고요. 힘있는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낮춘다고 탄 없이 이렇게 낮, 오른쪽 어깨까지 낮추는 게 아니고 올라갔으면 팔꿈치가 왼팔보다 싹 이렇게 들어오는 거. 어깨 위치는 둔 채 이렇게 들어와야지 어, 다운스윙이 아주 심플해지고요. 정확한 임팩트를 할 수가 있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알려드린 오른팔의 올바른 위치를 숙지하시고요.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요. 오른발을 좀 높게 자리를 잡을 거예요. 물건을 두고 오른발을 밟고 셋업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뭐 자연스럽게 왼발 낮은 내리막 상황이 연출이 되겠죠. 오른발은 뒤로 살짝 빼둔 채로 이렇게 서서 공을 칠 건데요. 올라갔다가 대각선 방향으로 오른쪽 어깨를 둔 채 팔꿈치만 쫙 펴주면 됩니다. 그러면 다운스윙이 굉장히 심플해지고요. 아주 올바른 길로 어, 클럽을 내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뭘 하나 밟을 수 있는, 뭐 조금 더 높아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밟고요. 자, 오른발을 왼발 뒤로 살짝 뺀 상태로, 이 상태로 백스윙 만들고요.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지 않게 지금 백스윙 손의 위치에서 대각선 방향으로 오른쪽 팔꿈치를 쫙 펼쳐주는 거예요. 오른쪽 어깨의 위치는 그대로 위, 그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켜 두고요. 이 느낌이 아니고 올라가서 바로 바로. 이러면 채가 내려오는 길이 자연스럽게 샬로잉이 만들어지고요. 오른쪽 어깨가 쓰러지지 않기 때문에 아주 심플하게 빠른 속도로 다운스윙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플레인도 좋아지고 훨씬 더 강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 오른쪽 어깨를 떨궈서 샬로잉 한다고 이런 분들은 이런 상황에서 백 퍼센트 뒷땅, 코스에 나가서도 왼발 내리막 상황에서 이런 잘못된 샬로잉 동작을 하고 있는 분들은 오른쪽으로 들어 누우면서 백 퍼센트 뒷땅 나옵니다. 음. 간단한 연습이지만 이 동작을 조금만 더 여러분들이 연습하게 되면 그 샬로잉의 부작용에서 탈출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샬로잉은 굉장히 내추럴한 동작이거든요. 백스윙 때는 쉽게 상체 위주로 이렇게 동작을 만들었다가 다운스윙 때는 하체가 전환되니까 자연스럽게 올라간 길보다 채가 안으로 내려온 건 너무나도 자연, 자연스러운 일인데 이게 잘 안 되잖아요. 자꾸 덤빌려는 동작 때문에 샬로잉을 하는 건 좋은데 오른쪽 어깨까지 같이 떨구면 망하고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어.
오른쪽의 어깨의 위치는 그대로 지킨 채 클럽이 떨어질 수 있게 이렇게 연습하시면 좀 더 꽉 찬 임팩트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오른팔의 올바른 쓰임, 백스윙 때는 왼팔보다 위에 평행되어지고요. 다운스윙 전환할 때는 왼팔 밑으로 오른쪽 팔꿈치가 촥 이렇게 들어와야지 over the top 없는 아주 좋은 다운스윙을 만들 수가 있다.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 오른쪽 어깨의 위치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알려드린 대로 오른발을 이렇게 높여두고 연습을 하게 되면 스윙의 길 그리고 오른쪽 어깨를 고정시키면서 좀 더 심플한 다운스윙, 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영상들을 보면서 눈으로 머리로 이해하는 것도 좋지만 실제로 해보지 않으면 깨달음이 크지 않을 거거든요. 꼭 이렇게 연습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샷이 달라질 거예요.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헤드프로 박대성이었습니다.